네, 주의 이름으로 새해 첫날 첫 시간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2014년 다사다난했던 한 해가 다 지나가고 또 2015년 희망의 새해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의 박수로 보답하겠습니다. 예. 2014년 말의 해였는데 참 말의 해여서 그런지 몰라도 말도 많고 참 탈도 많은 것 같습니다. 이제 말 많았던 말의 해가 지나가고 이제 성경에 가장 많이 나오는 양의 해가 되었어요. 양은 바로 온순함의 의미이며 평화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과 우리의 사이를 목자와 양의 관계로 묘사하기도 했고 또 우리 예수님을 한 마리의 양으로 묘사하기도 했었습니다. 이사야서 53장에 보면 십자가를 지고 가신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보고 틀 깎는 자 앞에서 말없는 한 마리의 양과 같이 그 입을 열지 아니했다, 이렇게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은 우리에게 참 친근한 그런 짐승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사 창설자인 빌 게이츠도 1955년생 양띠고요. 여러분의 손에 들고 있는 스마트폰을 잡게 해주었던 장본이었던 스티브 잡스도 1955년 양띠입니다. 저도 음력으로 하면은 양띠고요. <laughs> 양은 참 온순하고 또 평화를 상징하기 때문에 항상 우리의 삶 속에 우리 주님은 우리의 모습을 양으로, 또 우리 주님의 모습을 성경은 양으로 이렇게 묘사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2015년 여러분 이 양처럼 온순한 한 해, 평화를 이루어 나가는 그런 축복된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2015년에는 우리 교회가 어떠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까? 라고 마음에 이렇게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했더니 그저 마음에 감동을 주십디다. 아, 그래, 참 교회 같은 가정이 되면 참 좋겠다. 가정과 같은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참 좋겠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심이 아닌가 하는 그런 마음의 감동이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내년의 표현을 갖다가 교회 같은 가정, 가정 같은 교회로 이렇게 정했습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은 시편 133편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인데 제 오른쪽에 여러분 왼쪽에 있습니다만 1절 말씀을 제가 이렇게 여러분 늘 머릿속에 기억되어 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써놓았습니다. 형제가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하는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2015년 이 한 해는 교회 같은 가정이 되기를 바라고 가정 같은 그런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2015년에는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이 참 많습니다. 우리 교육부에서 이미 광고가 되어들었습니다만 여러분 가정은 일주일에 한 번 이상 가정 예배를 드리는 경건한 가정이 되기를 원했고, 그래서 우리가 교회 같은 가정이 되어야 되겠다. 그리고 온 식구들이 성경 읽는 일에 한 마음이 되어서 모든 식구들이 성경 읽는 일에 다 동참해서 가장 많이 성경 읽는 그런 가족들에게는 또 우리 교육부에서 연말에 시상까지 하기로 이렇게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도 교회 같은 가정, 가정 같은 교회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이런 아름다운 비전을 제시해 주신 것입니다. 이 한해는 정말 교회 같은 가정, 가정 같은 교회가 되어서 우리 교회에도 여러분의 가정 외에도 주님의 은혜의 단비가 항상 흘러넘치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걸어갈 때마다 불렀던 노래 시입니다. 근데 이 노래시가 15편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15편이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거기 보면은 시편 120편부터 134편까지 다 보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이렇게 기록을 해 놓고 있습니다. 근데 이 15편이 있지만 이 15편 중에서 10편은 작자 미상이에요. 그러나 5편은 작자가 나타나 있습니다. 그 중에 127편은 솔로몬이라는 사람이 쓴 시고 그 외 4편은 다윗이 쓴 시예요. 그것이 바로 122편, 124편, 131편, 오늘 말씀 133편입니다. 성전에 올라가면서 불렀던 노래 15편 중에서 오늘 말씀은 마지막 14번째 해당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먼저 1절에서 이 고대 사회의 대가족 제도를 갖다가 우리가 연상하게 만드는 그런 구절이지요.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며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이런 우리도 과거에는 대가족 제도였습니다. 그래서 형도 있고 아우도 있었습니다. 이모도 있고 고모도 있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 이모가 없어질 날이 바로 도착했습니다. 고모가 없어지는 날이 벌써 도래했다 이 말이에요. 삼촌이 없어진 날이 오래되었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오늘 말씀은 과거 대가족 제도를 연상하게 만드는 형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형제끼리 동거하는 것이 얼마나 선하고 아름다운고, 이 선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다윗은 2절 말씀에 보면 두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지요. 한 가지는 뭐냐면 아론 대제사장입니다. 이 대제사장이 위임식을 받을 때는 일주일 동안 위임식을 하면서 머리에 기름을 붓습니다. 그 기름이 아론의 수염을 타고 옷깃을 스며드는 이런 모습으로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나중에 구체적인 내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헐몬의 그 이슬이 시온 산들에 내린 것 같다, 이렇게 다윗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형제끼리 서로 연합해서 동거하고 사랑의 교제를 나눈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그 아름다움을 이렇게 시로 표현을 해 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난 뒤에 마지막 이제 선언을 하는데요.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복을 명하셨는데 영생의 복을 명하셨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놀란 축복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거예요. 우리가 영원히 사는 것보다 더 놀란 축복이 어디 있겠단 말이에요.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한 것이 선하고 아름다운데 거기서 하나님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영생의 복을 명하셨다. 그럼 여러분, 그곳이 어디라는 겁니까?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곳이 영생인데 그 영생이 어디입니까? 천국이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예, 여러분 그렇습니다. 천국이 바로 영원히 사는 곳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형제끼리 서로 동거해서 같이 연합해 있는 그것이 천국이다 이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말씀을 통해 좀 더 구체적으로 한 절 한 절 생각하면서 이 밤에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가 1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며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 사실 이것은 이 말씀의 배경은 신학자들이 이야기할 때 법궤가 다윗성에 돌아왔을 때 그것을 바라보고 다윗이 너무나 기쁜 나머지 지은 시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 법궤가 블레셋에 의해서 빼앗기고 난 뒤에 법궤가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기럇 여아림의 그 집에서 20년 동안이라는 긴 세월 동안 이 법궤가 방치되어 있었죠. 그리고 그 법궤가 이제 다윗성으로 돌아왔는데 단순히 다윗이 이 법궤가 다윗성에 돌아온 것 때문에 기뻐한 것만은 아닙니다. 이렇게 다윗이 이 사실을 기뻐한 것은 그 법궤를 뭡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하나님 이스라엘 중심에, 예루살렘 중심에 이제 돌아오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이스라엘 공동체, 예배 공동체가 모두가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 된 것 때문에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 된 것 때문에 너무나 기쁘고 너무나 즐거워서 이렇게 시를 쓴 거예요. 단순히 법궤가 있다는 그 자체만이 물론 그것도 기쁨이지만 그것으로 인하여 이스라엘 전 공동체가 믿음으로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예배 공동체로서 예배 속에 들어와 가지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서로 나눌 수 있었으니 그곳이 바로 천국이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다윗은 시편을 보면요, 누가 나에게 와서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가자고 했을 때 내가 그렇게 기뻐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전에 올라가자고 했을 때 그렇게 내 마음이 즐겁더라는 거예요. 왜 그렇게 즐거울까요, 여러분? 그 속에 누가 있기 때문에? 예배하는 성도들이 있기 때문에. 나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성도도 있기 때문에 그 성도들의 얼굴을 볼 때마다 그렇게 내 마음이 즐겁고 기쁘더라는 거예요. 올 한 해 여러분, 교회에 나와서 성도들의 얼굴을 뵐 때 여러분의 영혼이 기뻐 뛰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통하여 신앙 공동체로서 법궤를 모심으로 말미암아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 모습이 너무나 아름다웠어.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 여러분, 이런 놀라운 은혜 2015년에 우리 교회에 주시는 그런 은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난 뒤에 2절 말씀에 보니 이제는 그 아름다움을 이렇게 시로 표현합니다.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 옷깃까지 내린 같고, 아론이 위임식을 받을 때 기름을 부었을 때 그 머리에서 흘러넘쳐 수염을 적시고 그리고 옷깃을 다 적신 이런 모습, 그것이 뭘 말하는 것입니까? 바로 거룩성을 의미하는 것이며 그것이 바로 존귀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대제사장으로서 거룩함과 존귀함을 상징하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의 이름 아래서 한 마음이 되어서 한 형제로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때 그것이 바로 거룩함이요 그것이 바로 존귀함이더라, 이 말씀입니다. 예배하는 사람만큼 거룩한 자가 누가 있습니까, 여러분? 누가 예배합니까, 여러분? 예수의 은혜를 아는 사람만이 예배합니다. 예수의 놀라운 능력을 아는 사람만이 예배합니다. 예수의 십자가에 흘러내신 피의 맛을 본 자만이 예배합니다. 그러므로 예배하는 자를 거룩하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거룩하게 인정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존귀하게 여겨주신다는 말씀입니다. 2015년 이 한 해는 여러분 정말 예배가 회복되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이 거룩한 존재로 인정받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 이 세상 어느 누구보다도 하나님 앞 귀하게 여김받는 그런 우리 교회, 우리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제 3절 하반절에 보니 2절 하반절에 보니 3절에 보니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린 것 같다라고 상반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헐몬의 이슬이 시온산에 내린 것 같다. 헐몬산은 팔레스타인의 가장 해발 2770m입니다. 그리고 만년설로 덮여져 있습니다. 거기서 눈이 녹아가지고 물이 내려오면 그 물이 시온 산들에 내린 것 같다. 여기서 여러분, 시온 산들은 뭘 말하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모든 백성들이 헐몬산에 내리는 그 이슬을 통하여 촉촉하게 적심을 받는 그런 놀란 은혜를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슬은 바로 은혜를 상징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다윗은 헐몬산에서 만들어진 물들이 유유히 흘러서 시온의 적심으로 인해서 그 땅이 기름지고 윤택해서 많은 열매가 맺히고 생명들이 역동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을 이렇게 시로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것은 다윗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를 통해서 모든 백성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시기로 약속하신 그 약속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은 교회를 통해 은혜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존귀한 백성들은 교회를 통하여서 주의 사랑을 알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어느 신학자는 어머니로 이렇게 상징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자라날 때 어머니의 품속에서 자라난 자들과 어머니 품속에 자라나지 않는 자들의 다른 점이 무엇입니까? 어머니의 품에서 자라는 어린 생명들은 사랑이 무엇인가를 압니다. 은혜가 무엇인가를 압니다. 그러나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의 품에서 자라나지 아니한 자들은 사랑이 무엇이며 은혜가 무엇인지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교회 생활을 잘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이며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가를 안다는. 지금 다윗은 말합니다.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신다는. 근데 그 복이 어떤 복입니까? 영생의 복. 얼마나 놀란 축복입니까? 영원히 살 수 있는 이런 놀란 축복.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15년 이 한 해는 예수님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를 통해서 복을 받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를 떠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멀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바로 은혜의 장소이고 이 교회가 바로 사랑의 장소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은혜를 주시게끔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무엇하는 곳입니까? 주의 말씀이 있는 곳이고 하늘을 향하여 기도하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우리 주님 말씀하셨죠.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느니라. 말씀과 기도로 인하여 거룩하여짐이니라. 우리가 말씀을 듣고 기도를 통하여 내 영혼이 살아나고 내 삶이 새롭게 변화되어 가는 것입니다.
지난 세월 동안 우리가 주님의 교회를 사랑했듯이 앞으로는 더 사랑해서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들 임하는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다윗은 법궤를 중심해서 온 성도들이 하나가 되어서 예배하는 공동체로 하나님을 향하여 예배할 때 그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웠던지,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복을 명하셨는데 영생의 복을 명하셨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우리가 한 마음으로 한 공동체로서 하나님 앞에 진실한 예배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제가 결론의 말씀을 시편 122편의 말씀을 드립니다. 시편 122편 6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시편 122편 6절에서 9절까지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 시작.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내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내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내가 내 형제와 친구를 위하여 이제 말하리니 내 가운데 평안이 있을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라. 아멘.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여러분, 이 교회가 평안하기 위해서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평안하지 못하면 여러분 복 못 받습니다. 성도들끼리 평안해야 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복을 받습니다. 주의 종과 여러분들이 평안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복을 받습니다. 주의 교회 예루살렘의 평안을 구하라. 평안을 구하라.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실 것이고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에게 형통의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교회를 사랑하는 자에게 형통의 복을 주십니다. 다른 사람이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을 사랑하는 것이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를 사랑하는 것이 바로 형통의 축복이라고 했습니다. 교회는 누구를 말합니까? 물론 이 건물입니다. 이런 교회당이죠. 물론 이 속에 있는 여러분들이 다 교회입니다. 그리고 내 자신 하나하나가 바로 예수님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들입니다. 교회를 사랑해야만이, 성도를 사랑해야만이, 우리가 주 안에 하나 되어야만이 여러분이 형통한 이런 축복을 받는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2015년 이 한 해는 우리 교회 평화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그럴 때 여러분들에게 평화의 놀라운 축복을 주실 것입니다. 성도를 사랑하십시오. 교회를 사랑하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께서 형통의 복을 주실 것입니다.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마음속에 2015년은 어느 한 해보다 정말 말씀 중심, 기도 중심, 교회 중심, 하나님 중심으로 이 교회를 잘 섬겼어 평안의 축복뿐만 아니라 형통의 복까지 받는 이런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2014년 보내고 2015년을 맞이해서 우리가 이제 교회 같은 가정, 가정 같은 교회를 이루기 위하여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저희들 마음속에 우리의 가정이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이곳에 영생의 축복을 주시며 약속하신 그 놀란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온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예루살렘의 평안을 구하라고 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를 위하여 평안을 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게 하옵소서. 그럴 때 형통의 복까지 주시마 약속해 주셨사오니 이 놀란 형통의 복을 2015년에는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우리 교회 우리 성도들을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로 주 안에서 한 형제 자매 되어서 예배하는 공동체로 주의 이름을 높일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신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